신고를 좀 했어.
그래요. 그래서
그 정말 세상에 집이 없다고 그렇게 막 무시를 하고 막 제가 바쁘다 보니까 제가 그 자꾸 이렇게 delay 된 거야 지금. 그러다 보니까는 주민들이 이제 아 저게 뭐 쓰레기로 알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제가
집안에 쌓아둔 것은 쓰레기가 아니라 살림이라고 주장합니다.
테레비 있고 에이치디 테레비가 세 대나 있거든.
집을 세대?
예. 한 집, 한 집에 두 대 있고 한 집에 이짝에 또 하나 있고 냉장고도 또 두 개 있고 그다음 피아노 두 대 있고.
음, 어,
그 집이 많네. 그건
다 장,
예.
장만한 거예요?
그럼요.
어,
결혼 생활 삼십 년이 넘었는데 팔라고 뭐 하는 거지.
예, 예. 지금,
그런데 그렇게 남의 살림을 이렇게 막 이렇게 함부로 얘기하면 제가 사실 그래서 불쾌해가지고.
그러니까,
그게 이제 그 소중한 물건인데,
예. 비공일 호도 저희가 얻었고 비공이 호도 얻었고 저희가 비공삼 호도 얻었어요. 왜냐면 애들이 딸만 둘이라 하나는 아저씨가 담배를 좀 많이 펴서 아저씨 방 따로 쓰고 하나는 딸이 둘이 또 쓰라고 하나 더 얻은 거고, 그러다가 그게 세 개를 얻은, 저희가 얻은 거예요.
음, 음,
그러면 딸들은 지금 어디 같이 살고 있는 거예요?
예. 그 하나 있고 하나의 그 어린이집 교사라 어린이 대학교 졸업해서 거기서 이제 출퇴근하고.
어, 음,
가족들은 별탈 없이 모두 잘 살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쓰레기가 아니라는 주장은 계속됐습니다.
그렇게, 그렇게 남의 살림을 이렇게 심, 이렇게 판단하면 안 되거든.
예, 음,
제가 생활한 건 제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건데.
예,
그래서 참 사실은 지층에 산다고 이렇게 주민들이 지층에 사니까 이렇게 보더라고.
예, 예, 어,
쉽게 본다.
어, 말을 막 하더라고요.
예,
난 또 이렇게, 이렇게 될지는 또 상상을 못했어.
음.
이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, 이렇게 이 지경까지 왔는지 내가 이웃들이 말이지 이걸 이렇게 프라이버시를 침범하는 거 아니야.
그러니까 대화 안 하니까 대화.
아우, 대화하기 싫은데 어떻게 대화를 해.
이렇게 대화 안 하고 한 지가 몇 년 됐어?
예. 어, 삼십 년 됐어.
삼십 년 동안?
어. 아니 정말 친구가, 어, 친구가 참 만들기가 힘들더라고.
자신의 주장만 거듭 되풀이하는 박 씨에게 설득을 시도했습니다.
자식도 내 삼십 명이 쓰레기다 하면 어머니 혼자 아니야. 어머니는 아닌데 삼십 명이 쓰레기다 하면 맞아 안 맞아? 뭐가, 뭐가 맞아요?
응, 삼십 명 쓰레기다면 쓰레기가 맞는 거지.
솔직히 옛날 같으면 다 귀하지.
그치.
다 귀한데 지금은 안 쓰면 다 쓰레기로 봐.
응.
어머니 어떻게
응.
마음에
그냥 혼자 같이 삼십 년 살았는데 같이 문자 떼서 버릴 거예요?
응. <laughs> 응. 어, 노력할 거예요.
아니
노력.
자신감 있게
어.
문자 확 뜯어서 그냥 버리고
어,
할 거죠?
어, 할게요. 어.
약속.
약속 약속 나하고 약속해 너는.
긴 설득 끝에 박 씨는 집안의 쓰레기를 버리기로 약속했습니다.
그분이 삼십 년 동안 마음의 어떤 그 자기만의 세상, 자기만의 방에서 혼자 사는 거죠. 어떤 그런 어떤 마음의 트라우마가 행동으로 나온 게 어떤 강박장애, 수집장애 아니냐, 그래 판단이 되고요.